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이십삼일, 지금 시간 일곱 시 십 분입니다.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면 오월 이십육일 세븐틴 십 주년을 맞이하여서 잠수교 있는 쪽에, 어, 행사를 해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경매 언니 동생들 만나서 포카 원정대라고 <laughs> 다양한 곳에서 스탬프를 받으면 포카 한 세트를 주는 거예요. 열세 장, 열세 명이 다 들어있는 포카 한 세트. 그래서 그걸 지금 체험하고 받고 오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십 분이고 새벽 내내 너무 설레서 잠도 못 자고 지금 배도 너무 고프고 그래서 중간중간 계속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될까 모르겠어요. 사람도 아마 엄청 많을 것 같고 그래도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스탬프 투어 하나는 여기 버스 정류장에 있습니다. 저기 아래쪽에 스탬프 찍는 큐알이 있고 그걸 찍으면 스탬프가 찍힌답니다. 이 층 올라오니까 이렇게 케이크, 거대한 케이크가 있어요. 여기 중간중간에 뮤비도 나오고 앨범도 있고 응원봉도 있고 포토북도 있고 이렇게 꾸며져 있어요. 그리고 걸어오면 이렇게 세븐틴 이번 거가 있고 여기서 체험을 하는 것 같아요. 응원 메시지도 쓰고 저기다가 붙입니다. 오, 나도 써야지.
아.
순간에도 멈추지 않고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래오래 날아갈 준비가 네, 에스엔에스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이거랑 잠깐만요. 네. 오, 별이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캐럿들 세븐틴의 존재 이유가 보여주셔서.
저는 이제 다 받고 집에 갑니다. 근데 줄이 이렇게 길어졌어요. 재밌었다. 안녕. 오늘은 오월 이십육일 지금 다섯 시 다 되어 가고 있고요. 오늘은 세븐틴 십 주년 되는 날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면 강남 교보문고를 가고 있습니다. 어제 잠수교에서 세븐틴 십 주년 앨범 쇼케이스를 하고, 그리고 이번 오늘이 앨범 발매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캐럿반을 구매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섯 시부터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지금도 많이 줄 서 있대요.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여섯 시 전에 도착할 수 있게 지금 나왔고 가고 있습니다. 누가 나올까? 오, 우와! 어떻게 뜯어? 이렇게 뜯는 건가? 어, 딱 봐도 쿱스고요. 램프가 제일 중요하지? 자, 원우야! <laughs> 나와줘. 아. <laughs> 아니야. 우선 버논이,
저는 아저씨.
명호, 우지, 승관이. <laughs>
순간이 예쁘다.
와, 나. 원우, 쭈! 과연. 아, 명호. 어, 쿱스다. 호시, 쿱스. 음.
와, 컵스다, 컵스. 아름다워. 보내줘? 보내줘? 이것도 색깔이. 음. 아, 근데 다른 건 다. 음. 아니, 그 언니 거를 일반 깐 거야, 그러면?
민규.
그러면 퍼즐, 퍼즐 뭐 나왔어, 퍼즐?
민규다. 더현대 도착. 번개다. 이렇게 팔찌를 받았고 이거를 무슨 줬는데 스티커? 아, 타투 스티커구나. 오, 달라. 오, 좋아. 됐다. 여기는 브이알 부스.
밥 먹으러 왔어요. 왔습니다. 파파이, 유미, 버논이, 디노. 이건 지브이 특전. 우지! 디노. 디노 맞나? 캐럿빵. 없는 면. 자, 안에 뭐가 있는지 봅시다. 음. 어, 쇼. 씨디.
시, 경이, 없어. 기재, 씨디, 음, 승관이, 승관이 승관이 두 승관. 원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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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뭐야. 시, 경이, 그치? 제발. 이번에 샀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팔일 일곱 시 구 분이고요. 지금 아침 일찍 어디를 가고 있냐면 제가 드디어 세븐틴 십 주년 인기가요 사녹이 당첨됐어요. 이번에 인기가요 사녹이 백 명이었거든요. 근데 팔십 번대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정말. 그러고 나니까 진짜 그거 확인하는 순간, 그리고 이제 어제부터 심장이 너무너무 빨리 뛰는 거예요. 아, 내 심장의 위치가 여기 있구나라고 느껴질 정도로 진짜 엄청 엄청 기대되고, 이전에도 아이돌 팬을 했지만 사전 녹화라든지 이런 무대를 보는 콘서트 말고는 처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아, 진짜 드디어 이 인생에 공방을 가는 날이 오다니 정말 감개가 무량하고 너무 기쁩니다. 다녀와서 후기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가요. 감사합니다.
가져가세요.
네.
쿠키 받고 해서낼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집어요. 하나, 둘, 셋. 얍.
민규.
누구예요?
최승철이요.
지수.
어, 슈아요?
누구예요?
헐, 저 민규요.
슈아예요? 민규요? 슈아 팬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바꿀까요?
진짜요? 그래도 돼요?
네, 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승철.
왕 최승철, 김민규, 홍지수, 왕.
아니, 지수 너무 귀여워.
이렇게 역조공을 받아왔습니다. 우선 이거는 공방 포카, 이렇게 이거는 젤리젤리, 젤리젤리 번개맛, 이거 민규. 그 다음에 이거는 자어불인가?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 아이고, 이거는 팔찌. 팔찌 받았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쿠키랑 브라우니인데 두 개 줬어요. 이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둘. 이거는 응원법이랑 이 편지, 멤버들의 간단한 편지가 들어있습니다. 드디어 <clears throat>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사전 녹화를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 아홉 시에 출석 체크를 해가지고 한 여덟 시쯤 도착을 한 거예요. 생각보다 일찍 도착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근처 서브웨이에서 아침을 간단하게 먹고 아홉 시 맞춰서 출석 체크를 하러 갔어요. 출석 체크를 하고 선물을 줬어요. 십 주년 팔찌 기념 선물. 이제 그거를 받아들고 카페에서 시간을 때우고 열 시 십 분 되니까 캐럿분들 모이실게요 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게 단독 사전 녹화가 아니고 공동 사전 녹화라고 해서 세븐틴 그룹만 사전 녹화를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제가 들어간 거는 엔플라잉 분들이랑 아유, 유아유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팀이 두 번씩 사전 녹화, 사전 무대를 했고요. 중간중간에 어, 가운데 지미집도 있고 이제 왼쪽 끝이어서 좀 아쉬운 마음이 있었거든요. 아, 그래도 조금 더 가까이 봤으면 좋았을걸 이제 싶어가지고 좀 아쉽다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다른 분들 다 하시고 이제 세븐틴 차례가 된 거죠. 너무너무 떨려가지고 옆에 분들과 이제 말을 조금씩 트면서 저 너무 떨려요. 어떡해요. 이제 막, 어, 이제 세븐틴 나오나 봐요. 너무 떨려요. 이제 막 이렇게 얘기를 나눴어요. 이게 무대를 보면서 응원법을 한다는 게 생각보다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제 그 응원법을 아는 캐럿들은 백 명밖에 없었으니까 그 중에서도 그나마 소리를 좀 크게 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막 응원을 하니까 멤버들도 잘 안 보이고 집중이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멀티가 잘 안 돼요. 갑자기 이제 제 옆에 분이 헉, 정한이에요. 저기 정한이 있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라고 하고 이제 앞을 봤더니 진짜 정한이가 모자를 쓰고 마스크를 이렇게 가리고 보고 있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헉!
제 눈으로 지금 정한이를 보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러면서 주접을 조금 떨다가 정한이가 이렇게 뒤를 돌아봐 줬어요. 그래가지고 정한아 이러고 이제 제 모든 분들이 다 알았죠. 정한아 잘 지내고 있어 막 이러면서 막 보고 싶었어 막 이런 얘기를 막 하다가 두 번째 무대를 하려고 올라왔어요. 그리고 아 이번에도 응원을 열심히 하고 집중해야지 라고 했는데 또 정한이가 나온 거예요. 심지어 이번엔 마스크를 빼고 나왔고 이제 저는 무대도 보고 응원도 하고 정한이도 보고 이렇게 세 개를 로테이션으로 하려다 보니 머릿속에 기억에 남는 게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열심히 이제 보고 응원하고 그리고 이제 정한이가 인사하고 뭐 이렇게 막 인사해주고 하면서 들어가려다가 다시 와서 모자를 벗고 인사를 해줬어요. 머리 이렇게 까까머리 보여주면서 인사해주고 그리고 들어갔고 이제 세븐틴 멤버들도 무대에서 막 인사해주고 막 조심히 가세요. 뭐 다른 팬분들도 계시니까 조심히 가세요. 뭐 맛있는 거 드세요. 막 이러면서 하트 막 이렇게 해주고 막 반쪽 하트도 해주고 막 이 하, 이런 하트도 해주고 다양하게 멤버들이 막 인사를 해주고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아 너무 좋은 삶이었다 라고 하고 있었는데 승관이가 나온 거예요. 승관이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막 쉿쉿쉿 이래요. 승관아 밥 먹었어? 막 오늘 너무 잘했어 하고 막 이렇게 응원을 해줬죠. 그러면서 어떤 분은 승관아 나, 나, 나 곧 생일이야 막 이러고 어떤 분은 전매추 해줘 막 이렇게 해가지고 승관이가 아, 나 전매추 같은 거 잘 못해 뭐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얘기해주고 그 생일 축하한다고도 막 들으시고 아 정말 오늘 너무 행복했다 이러고 나와서 이제 젤리젤리랑 포토카드 받았고 쿠키랑 브라우니랑 그다음에 음료 이렇게 받고 그리고 퇴근길도 구경하고 오고 싶었으나 아마 오늘 왠지 일찍 퇴근을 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아무리 기다려도 나오지 않았고 민규만 인사해줘가지고 민규만 보고 집에 왔습니다. 저에게는 처음 사전 녹화였고 그리고 세븐틴은 이제 아마 십 주년 이 주차 마지막 방송이어가지고 아주 좋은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애들이 너무 예쁘고요. 미쳤고요. 잘생겼고요. 무대도 너무 잘하고 아주 만족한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첫 사전녹화 후기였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